안녕하십니까. 원주 시립도서관에서 2020년 12월 이달의 작가로 선정한 이용춘입니다. 이달의 작가로 선정이 되면 통상 2시간 정도 강의를 재능기부 측면에서 진행을 합니다. 요즘 코로나19 상황이 워낙 위중한지라 이렇게 비대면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글쓰기에 대한 저희 생각과 동주열곡지에서 나타나는 리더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책을 하나 소개를 합니다. 이 책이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자리를 하게 한 그러한 책입니다. 지난해 6월에 발간을 했고요. 책 제목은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 이야기입니다. 다음에는 글을 쓰게 된 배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 부서 평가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 평가 지표 중에 하나가 소관 업무에 대해서 언론에 홍보를 하면 가점을 주는 항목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가점을 받으려고 업무 관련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쓴 글을 향토지에 보냈습니다. 며칠 후에 제 글이 신문에 실리게 되었습니다. 처음 있었던 일이라 저는 신기했고 또 저를 아시는 분들이 아는 체 해주었고요. 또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그 이후부터 글을 쭉 이제 쓰게 되었습니다. 읽고 보고 느낀 점을 글 소재로 삼았습니다. 저는 매년 새해를 열국지와 삼국지 등을 읽으면서 시작을 합니다. 지금까지 대략 한 30여 회 읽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쓴 글은 신문사로 보냈습니다. 주로 강원일보와 강원 도민일보는 향토지에 보냈고 중앙지에도 보낸 바가 있습니다. 동아일보에도 제 글이 실린 적이 있습니다. 책을 펴내게 된 계기는 이렇습니다. 지난해 초에 그동안에 쓴 글을 모아보니까 약 70편이 되었습니다. 이 글을 연도에 관계없이 월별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까 많은 달은 8편, 적은 달은 3편 정도 나왔습니다. 저는 그 글을 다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계절별로 묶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책 제목은 자연스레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글쓰기에 대한 이로운 점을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 글을 쓰게 되면 공부를 하게 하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공부를 한다는 것은 자신의 지식과 정보의 양이 많아진다는 것이고 또 생활의 폭이 그만큼 넓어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음수사원이라는 제목의 수필을 쓰면서 공부를 하게 된 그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수사원은 물을 마실 때 그 물이 어디서부터 나왔는지 근원을 생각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남북조 시대 때, 중국 남북조 시대 때 유신이 쓴 징조곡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파트 신축 현장을 이거 다녀보면은요, 아파트 신축 현장 주위로 많은 차량들이 주차를 해 있습니다. 물론 그 차량은 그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차량입니다. 저는 그 이채로운 풍경을 보고 명실상부한 우리나라가 마이카 시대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이카란 그 검색을 해보았더니까 이게 1985년도의 핵심 키워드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당시에 자동차 대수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했더니까 100만 대였습니다. 제가 글을 쓸 당시 2017년도 말에는 자동차 대수가 2200만 대로 늘어났습니다. 엄청 늘어난 것이죠. 그리고 다른 어떤 그 경제 지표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공부를 했습니다. 1962년도에 우리나라 경제개발 계획에서 처음으로 수립이 될 때 우리 국민 1인당 소득은 82불이었습니다. 그 당시 총 수출액은 5천억 불이었습니다. 아, 정정합니다. 그때 5,400만 불이었습니다. 이것이 2018년도에 국민소득은 3만 불을 넘겼습니다. 총 수출액은 5천억 불을 넘겼습니다. 국민소득은 365배가 증가를 했고 총 수출액은 9,000배 이상이 증가를 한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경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그 원인이 무엇인가 다시 공부를 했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그동안에 우리 선배님들께서 그 당시에 외화가 부족할 때 독일로 가셔가지고 광부 노릇을 하셨고 간호사 하셨습니다. 거기서 외화를 벌어들이셨고 또 베트남전이 1960년부터 75년까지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선배님들이 베트남에 가셔가지고 정말 목숨을 담보로 달러를 벌어 들어오셨습니다. 중동에 가셔가지고도 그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열사의 나라에서 우리 선배님들께서 외화를 획득하셨습니다. 기업인들은, 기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해서 국가에 보답을 해야 된다는 그런 정신, 사업보국의 정신으로 기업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정부에서는 각종 경제개발 계획을 수립을 하고 각종 또 정책 개발을 하셔서 지원을 했습니다. 경제 세계 주체, 가계, 기업, 정부가 혼연일체가 돼서 오늘날에 이러한 경제 개발을 했던 것입니다.
저는 음수사원이라는 제목의 수필을 쓰기 위해서 그동안 읽지 않았던 경제학 관련 서적도 읽어보았고 논문도 찾아보았습니다. 이렇게 글을 쓰려고 하게 되면 많은 공부를 하게 합니다. 또 좋은 글을 쓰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책을 읽게 하는 좋은 점이 있고, 글을 쓰기 위해서는 또 자신의 생각을 정리를 해야지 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논리력도 키워집니다. 사물을 깊이 살피는 그런 관찰력이 길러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제가 그 노마지지라는 수필을 쓰면서 어떻게 관찰을 했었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노마지지는 늙은 말의 지혜라는 뜻으로 중국 춘추시대 때 제나라의 환공과 관중이 그들이 말하는 오랑캐를 청수하기 위해서 그 오랑캐 나라를 쳐들어갔을 때였습니다. 전쟁을 하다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그 지역에서 태어난 말을 수십 마리 구해와서 그 말들이 자연스레 길을 찾아가게끔 했습니다. 이 관중과 환공 그 말들을 뒤를 쫓아가면서 잃었던 길을 찾아냈다. 그런 의미에서 늙은 말의 지혜라는 고사성어가 유래가 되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여름 어느 날이었습니다. 퇴근을 하는데 퇴근을 제가 하려면은 원주천을 지나와야 합니다. 그 원주천에 있는 다리를 건너오는데 제가 갑자기 멈추게 됐는데요. 그 다리 밑에 있는 하천에 까맣게 보이는 겁니다. 제가 자세히 봤더니까 이 물고기 떼가 그런 모여 있는 겁니다. 막 석탄 그 가루같이 까맣게 이렇게 있어서 하도 신기해서 제가 한참을 쳐다보았습니다. 마침 제 옆에 어르신이 한 분 계시기에 제가 어르신을 좀 오시라고 했습니다. 저거 보십시오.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랬더니까 그 어르신 말씀이 아, 물고기들이 살기 위해서 저렇게 모였다는 겁니다. 제가 좀 더 물어봤으면 좋았을 텐데 그 어르신은 그 말씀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근데 어르신이 말씀하신 물고기도 살기 위해서 모였다는 그런 말씀과 이 물고기 떼가 모여있는 것이 쉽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참을 이렇게 물고기 떼를 보고 있는데 그 물고기 떼로부터 약 한 4, 5m 떨어진 곳에 큰 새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 새는 수시로 물 속에 머리를 넣었다 뺐다 이거 하는 것을 보아서 그 물 속에 있는 먹이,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이 물고기가 한 떼로 모여있게 되면 그만큼 새의 표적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낮아지는 게 아닌가. 가령 물고기가 1000마리가 모여있다 그러면 잡힐 확률은 1000분의 1이 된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물고기가 한 마리나 두 마리 이렇게 흩어져 있다 그러면 그 물고기는 바로 새의 먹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나니까 아, 이게 어르신의 지혜가 아닌가, 삶의 경험의 어떤 그 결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프리카 어르신이 한 분 계시면은 보물이 하나 있는 것과 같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어르신의 지혜와 경험이 소중하다는 거예요. 저는 그날 이 노마지지라는 고사성어하고 제가 그 물고기 떼를 관찰한 거, 그 다음에 그 어르신이 말씀하신 사항을 그날 밤에 정리를 해서 노마지지라는 한 편의 수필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 글쓰기의 이로운 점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공부를 하게 하고 책을 읽게 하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고 그 어떤 사물에 대해서 깊이 있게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이로운 점. 수필, 이 글쓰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대신 약간의 관심과 노력은 있어야 합니다. 제가 대표적인 사례가 됩니다. 저는 당연히 글을 전문으로 쓰는 전문 작가가 아니고 또 글을 쓰기를 좋아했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어떤 계기가 되어서 글을 쓰기 시작했고 그것이 좋아서 지금까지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 수필은 한자로 보게 되면 딸 수 부필입니다. 붓 가는 대로 쓰는 글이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아주 짧지만은 어떤 수필의 정의를 잘하고 있습니다. 국어 대사전에서는 수필의 정의를 형식에 묶이지 않고 듣고 보고 체험하고 느낀 것 등을 생각나는 대로 쓰는 산문 형식의 짧은 글로 그렇게 정의를 합니다. 문학에는 시, 소설, 희곡, 수필 등을 포함하는 문학과 창작 분야와 논문, 비평문 등이 있는 연구 분야로 이렇게 나눕니다. 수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어떤 격식을 차리고 일정한 틀이 있고 객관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하는 포멀 에세이와 그렇지 않은 informal 에세이로 나누어집니다. 포멀 에세이는 무겁고 부드러운, 무겁고 딱딱한 그런 수필입니다. 이 칼럼 등이 여기에 속하게 되고요. 제가 쓴 수필도 많은 부분이 이제 포멀 에세이에 속합니다. Informal 에세이는 형식이 없고 부드럽고 가벼운 그런 수필이죠. 문학에서 이야기하는 수필은 informal 에세이를 이야기합니다. 수필의 특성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형식이 자유롭고 정서적 내용을 담고요. 자기 고백적인 개성의 문학입니다. 그리고 독자와의 대화를 상정을 하고 있습니다. 수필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글쓰기가 읽기의 관성입니다. 그 책을 읽고 쓰지 않으면 쉽게 잊혀집니다. 이 글쓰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그 글쓰기 도전에 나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